안녕하십니까, 장초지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하루 일상 브이로그가 아니고 제가 좋은 제품을 하나 발견해 가지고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자동차 차량용 방향제인데, 제가 이 방향제, 이거는 원래 방향제가 아니고 화장실 탈취제로 나오는 제품인데, 제가 이거를 한 3년 동안 썼습니다. 이거 뜯어가지고 그냥 차 밑에다 두면은 나오는 향인데, 그레이드 센세이션 탈취제에서 드디어 진짜 진정한 자동차 방향제를 써보게 됐습니다. 그 제품이 바로 뭐냐면 요겁니다. 요거 벤볼릭. 이 제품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누적 판매 수량 10만 이상, 그 다음에 누적 리뷰수 1200건 돌파, 고객 만족도 4.8점입니다. 일단 한번 개봉을 해볼게요. 사실 제 차에 미리 달려있긴 하거든요. 여기 보시면 있죠. 얘를 이렇게 돌려서 열리고 다시 돌리면 닫히고 해가지고 발향을 조절할 수 있는데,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새 거를 하나 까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받아보셔가지고 시향한 다음에 향이 만족스럽지 못하면 100% 무료 환불을 해준다니까 여러분 참고하시기 바랄게요. 굉장히 좋아요. 자, 먼저 박스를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얘를 이렇게 열면 이거는 석고 방향제, 그 다음에 향을 낼 수 있게 해주는 오일, 이건 뭐야? 사용 방법이랑 주의사항, 그 다음에 발향 관련 상담 도와드리는 조향사 번호까지 있습니다. 굉장해요. 오. 그리고 이거는 오일 쓰고 난 다음에 여기다가 담아서 보관하는 봉지인 것 같아요. 얘 같은 경우는 메탈 알루미늄 바디로 돼 있어가지고 굉장히 내구성도 오래가고 뒷부분이 자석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 클립 있죠. 이렇게 하면 딱 붙습니다. 이렇게 하고 붙고, 얘를 한번 넣어볼까요? 여기 차에서 쓰고 있는 향은 클린코트고요. 얘는 블랙체리예요. 이 두 가지 향이 매우 만족도가 높아요. 개인적으로 맡아본 결과 얘를 돌려가지고 이렇게 빼줍니다. 빼주고 나서 얘가 비어있죠? 그러면은 석고를 뜯어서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 홈들이 있거든요. 이 석고랑 오일 조합으로 해가지고 석고 자체에서도 향을 계속 머금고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 오일 한 통으로 2160시간, 24시간을 나누면 90일 정도 되겠네요. 약 3개월간 쓸 수 있다고 합니다. 먼저 석고를 넣어주고, 스포이드로 되어 있구나. 얘 같은 경우는 지금 사용설명서에는 3방울, 3방울에서 5방울 정도 향을 조절해서 하라고 하는데 저는 3방울만 넣어볼게요. 근데 여기 향 자체가 총 7가지가 있는데 향들이 다 대체적으로 세지가 않아요. 은은하면서 굉장히 고급스러운 향을 냅니다. 3방울 떨볼게요. 한 방울, 두 방울, 세 방울 됐습니다. 자, 이렇게 들어갔으면 다시 커버를 닫아야겠죠? 와, 벌써 향이 좋아. 와, 블랙 체리. 와, 장난 아닌데? 얘는 여기다가, 와, 진짜 미쳤다, 미쳤어. 제 차에는 기존에 여기에 있으니까 반대쪽에다 꽂아보겠습니다. 이 클립은 롱 클립도 있고 지금 저는 이 기존 클립인데 테슬라 전용 클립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냥 이렇게 밀어 넣어주면 돼요. 그래서 돌려가지고 열어서 향을 시동을 켜서 한번 송풍구를 열어보겠습니다. 향을 한번 맡아볼게요. 와. 제 와이프가 제가 가끔 이제 차량용 방향제를 다른 걸 쓰다 보면은 속 안 좋다고 막 그러는데 이거 쓰고 나서 와이프가 차에서 왜 이렇게 고급스러운 향기가 나? 뭐야? 뭐야? 무슨 향이야? 그 정도로 향이 은은하면서 굉장히 고급진데, 야, 이게 못해도 두 달은 지속된다고 하거든요. 굉장히 만족스러워요. 만족스럽고 여기 보시면 차 내부 인테리어에도 크게 해를 안 끼치고 굉장히 이뻐요. 잘 보이지도 않아요. 그리고 근데 막상 차를 타면 향기가 어떤 느낌이냐면 아침에 일어나서 빨리 차를 타고 싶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만족도가 매우 높아요. 요즘에는 차량용 방향제를 이렇게 향이 좋을 수가 있나? 진짜 향수가 필요 없을 정도로, 아, 이거는 근데 향수도 아니고 방향제 같으면서도 방향제 같지 않은, 다른 사람 집에 놀러 가면은 집 향기가 되게 좋은 집 있잖아요. 아, 그런 느낌이에요. 미쳤어요, 가성비. 자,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자동차를 15년 동안 운전을 하면서 지금껏 썼던 방향제랑은 확실히 발향이 다릅니다. 향 자체가 굉장히 고급스럽고 향이 다양해서 한 가지 향만 쓰는 게 아니고 두 가지 향, 세 가지 향을 조합해서 차에서 쓸 수 있고 차 인테리어에도 굉장히 고급스러운 효과를 줍니다. 그리고 향에 대해서 민감하신 분들은 거부감 없이 고급스럽게 쓰실 수 있고요. 무엇보다도 발향력이 정말 기가 막힙니다. 발향력이 기가 막히고 지속력 또한 완벽해요. 최소 두 달입니다. 최소 두 달. 여기서 중요한 게 유해 성분이 불검출, 완전 그냥 자가 안전검사를 통과한 안전한 방향제라는 겁니다. 시신경 손상 위험을 주는 메탄올 무검출, 독성 방부제인 글리옥살 무검출, 인체 유해 물질인 아세트알데히드 무검출. 저도 아기를 키우고 있는데 전혀 인체에 무해예요. 그리고 석고를 넣어주는 플레이트는 총 세 가지 색상입니다. 블랙, 실버, 핑크. 지금 며칠 동안 이 벤볼릭 방향제를 써본 결과 굉장히 만족스럽고 아침에 출퇴근하는 거리가 제가 1시간, 하루에 2시간 이렇게 차를 타거든요. 차를 탈 때 매우 기분이 좋아집니다. 그냥 딱 문 여는 순간부터 진짜 후회 없어요. 여러분 한번 써보세요. 개인적으로 클린 코튼, 그 다음에 블랙체리. 아, 블랙체리가 기가 막히네요. 그럼 장초지TV 앞으로도 응원 많이 해주시고 또 유익한 정보 있으면 제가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Adiós.